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19장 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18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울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주의 백성들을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오늘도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노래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소서. 우리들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날마다 주님 찬송 받으소서. 우리의 매일의 길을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맛보는 주의 백성들의 매일의 삶이 되게 하시며 또한 그 가운데서 넘치도록 주님을 또한 송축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들, 기도의 제목들 주님 이미 알고 계십니다. 부르짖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이 말씀을 우리에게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밀히 다윗을 죽이려고 하던 사울의 계획이 이제 공개적으로 전환됩니다. 1절에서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것을 말하며 은밀한 곳에 이제 숨어 있으라라고 말해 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요나단은 사울에게 이제 공개적으로 다윗을 칭찬하며 그에게 범죄하지 말 것을, 그러면서 다윗은 왕에게 죄를 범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선을 행한 자라고 말해줍니다. 그것에 대한 근거로 5절에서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이렇게 말합니다. 첫 번째, 다윗이 목숨을 걸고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다는 것. 두 번째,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큰 구원을 주셨다는 것. 이것을 왕인 사울도 기뻐하였으면 왜 그를 죽이려고 하냐는 질문인 것이죠. 이 장면은 요나단이 자신의 무기를 든 자와 함께 단둘이서 블레셋 진영으로 넘어가 싸웠던 장면, 그리고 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던 장면이 스쳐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이후에 사울의 그 헛된 맹세로 인하여서 사건이 발생하게 되고 제비를 뽑을 때 요나단으로 나왔는데 사울이 요나단을 죽이려고 하니까 모든 군사들이 안 된다고 하면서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 그와 동역하셨다라는 그 사실을 말하면서 절대 죽이지 못하게 했던 그 장면이 또 이렇게 생각나게 됩니다. 요나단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알았고 또한 그렇기에 다윗을 심히 기뻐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말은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이 동의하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말합니다. 6절입니다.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사울은 참 맹세를 잘합니다. 그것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과연 그는 이제 다윗을 죽이려 하지 않을까요? 그의 맹세는 어떻게 될까요? 이후 블레셋과 전쟁이 나고 다윗이 나가서 또 싸우고 크게 승리합니다. 또 다윗의 명성은 높아졌을 것입니다. 그 후 사울이 손에 단창을 들고 집에 앉아 있을 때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임합니다. 악령이 임했으니 쫓아내기 위해서 다윗은 수금을 타줍니다. 다윗이 그 역할도 여전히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다윗도 참 착합니다. 몇 번을 죽임당할 뻔하였는데 계속 사울 앞에서 수금을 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또 사울은 단창을 던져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창만 벽에 박힙니다. 죽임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맹세는 하였지만 또다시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해서 사울은 시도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부하들을 보내어 다윗을 지키게 하고 아침에 죽이라 라고 명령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또 죽이라고 자세하게 그의 침소에 찾아가서 아침에 죽이도록 하는 명령까지 내립니다. 그의 맹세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긴급한 상황을 이제 미갈이 다윗에게 알리고 다윗은 밤에 창문을 통해 도망갑니다. 어디서 났는지 모르겠지만 미갈이 집에 있던 우상을 침대에 누입니다. 다윗의 집에 왜 우상이 있었는지는 사실 잘 알지 못하겠습니다. 어쨌든 있었다라는 사실만 생각해 보면서 우상을 침대에 누이고 머리에는 염소털로 엮은 것을 씌우고 옷까지 입혀놓습니다. 이제 감쪽같이 이제 마치 다윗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변장을 시켜놓은 것이죠. 이제 사울의 부하들이 다윗을 잡으러 오자 미갈이 남편이 병들어 있다고 하고 이제 사울의 부하들은 그대로 사울에게 그 소식을 전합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일 것이니 침상째로 들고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다윗이 도망간 사실을 알게 되죠. 다윗이 갈 수 있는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신에게 기름 부었던 사무엘이 있는 라마로 갑니다. 다윗이 선택할 장소가 그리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집으로 가도 분명히 찾아와서 그렇게 죽일 것이고 어디로 가도 안전한 장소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을 토로할 수 있는 사람이 사무엘밖에 없었던 것이죠. 사무엘을 만나서 그동안 일어난 일들을 전부 다 말합니다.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사무엘에게 다 말하고 사무엘은 다윗을 데리고 나욧으로 가서 살게 됩니다. 나욧은 라마 주변의 초원지대인데 이제 그곳에 사무엘의 지도를 받는 선지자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 가운데 숨어 사울의 추격을 피하려고 한 것이죠. 사울은 그 장소도 알아내고 다윗을 잡으려 부하들을 보내는데 사울의 부하들이 이제 선지자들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앞장서 있는 것을 볼 때 그 사울의 부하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예언을 하게 됩니다. 이 사건이 사울에게 전달되고 또 다른 부하들을 보냈는데 그들도 똑같이 예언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부하들을 보냈는데 또 똑같이 예언을 하게 됩니다. 이번엔 사울이 직접 그곳으로 갑니다. 사울이 라마 나욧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도 임하여 그가 걸어가며 예언을 하게 됩니다. 또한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하며 하루 밤낮을 그렇게 벗은 몸으로 있게 됩니다. 사울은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을 때에도 예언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여 그가 예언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본문에서도 예언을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의 예언의 모습이 좀 다릅니다. 왕의 옷을 다 벗고 스스로의 수치를 드러낸 채로 그가 그렇게 예언하는 것이죠. 요나단의 경우에는 다윗과 언약을 맺으며 기꺼이 자신의 갑옷과 군복과 칼과 활과 띠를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그 권세, 그 힘을 상징하는 것들을 다윗에게 아낌없이 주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스스로 가지려고 쟁취하려고 온갖 악한 짓을 생각하며 저지르다가 스스로 수치에 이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반대하는 자들은 결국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지금 당장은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그 결과가 정해져 있는 것이죠. 세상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거부하고 반대하는 자들의 결국은 영원한 형벌입니다. 현대사회는 계속해서 여러 가지 논리와 또한 여러 가지 이념으로서 기독교를 상당히 공격합니다. 종교들이 연합하여서 기독교를 향하여서 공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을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습니다. 예수 이름 안에 있는 그 승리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가고 있는 그 길과 같이 비록 그 길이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좁은 문, 좁은 길을 말씀하셨습니다. 멸망에 이르는 길은 넓다고, 크고 넓다라고 말씀하셨죠. 하지만 생명의 길은 좁고 협착하여서 찾는 이가 적다라고, 우리는 바로 그 길을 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 이름 안에 있기에 우리는 최후 승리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삶이 비록 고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도우시는 손길로 우리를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분을 오직 신뢰하며 승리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에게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길 중에 때로는 지치고 괴롭고 힘이 들 때에도 있지만 주님만 의지하며 걸어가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의 그 힘을, 그 능력을 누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 충만하신 은혜를, 진리를 날마다 누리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육신의 연약한 자들, 우리 주님의 그 치료의 능력으로 선하신 손으로 붙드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뻐하며 송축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우리의 삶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